다이소에 갔는데 봄 시즌이라 그런지 정말 예쁜 그릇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구멍만 뚫으면 소품샵에서 파는 예쁜 화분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다이소에서 찾은 그릇들로 드릴 없이 구멍을 내서 오브제 같은 예쁜 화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드릴 없이 어떻게 화분을 만드냐고요? 오히려 드릴보다 더 간단하고 일 분이면 원하는 크기로 구멍을 내서 화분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흙화분에 더해서 다이소 유리컵과 미니 어항으로 수경재배 화분을 만드는 방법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외에도 흙화분 통기성과 수경재배 화분 관리를 위한 깨알 꿀팁까지 모두 모두 알차게 담았으니까 오늘 영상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다이소에 예쁜 도기 그릇들이 정말 많이 나왔더라고요. 봄이라 그런지 봄 느낌 나게 산뜻한 꽃문양과 따뜻한 베이지 컬러 그릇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그릇 사이즈랑 크기를 보니까 화분으로 너무 딱일 것 같더라고요. 중간 크기의 그릇들은 하늘하늘한 고사리를 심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작은 종지 그릇들은 집에 있는 다육이를 심으려고 데려왔어요. 추가로 수경화분으로 사용할 다이소 미니 어항과 유리컵, 일회용 디저트컵도 가져왔어요. 그리고 그릇에 구멍을 내기 위한 시멘트못과 청테이프, 망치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수경화분은 흙화분 먼저 만들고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긴 말 않고 바로 화분 만들기 시작할게요. 화분에 구멍을 어떻게 뚫는지 궁금하셨죠? 바로 청테이프와 시멘트못, 그리고 망치만 있으면 돼요. 망치랑 시멘트못 그리고 청테이프까지 모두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우선 청테이프를 그릇 밑바닥 앞뒷면에 모두 붙여주세요. 이는 압력차로 인해 깨짐을 방지하기 위해 테이프를 붙여주는 건데요. 이렇게 그릇의 앞뒤로 붙여주면 못으로 그릇을 두들겨도 깨지지 않아요. 그리고 꼭 방석이나 소음방지 매트 위에서 작업해주세요. 구멍을 낼 때는 과감하게 망치로 한번 두들겨주면 바로 구멍이 뚫려요. 그 전에 펜으로 구멍을 낼 범위를 미리 그려놓고 작업하시면 훨씬 편하답니다.
구멍을 한번 뚫어볼게요. 과감하게 한번 두들겨주면은 진짜 너무 쉽게 뚫리죠? 저는 구멍을 크게 만들고 싶어서 못으로 여러 번 뚫고 겉부분을 깔끔하게 망치로 정리해줬어요. 구멍을 더 크게 만들고 싶으면 망치를 구멍 주변에 대고 살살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고 깔끔하게 뚫렸죠? 나머지 그릇들도 빨리 구멍 뚫어줄게요. 세 개의 그릇 모두 구멍을 뚫어 화분을 만들어줬는데요. 이제 화분에 식물을 식재해 볼 거예요. 그 전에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릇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밑바닥 굽이 낮은 그릇이 있어요. 화분의 통기성을 위해서 다이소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를 화분 바닥면에 붙여줄게요. 그러면 화분 바닥면에 공기가 통해 흙이 썩지 않고 물도 잘 빠지더라고요. 이때 패드를 하나만 붙이면 높이가 낮으니까 두 개씩 붙여줄게요. 패드를 붙이니까 확실히 화분과 바닥면과의 공간이 생겼죠. 이제 진짜 식물을 심어줄게요. 제가 식재할 식물은 아이비와 오일펀, 히스피듈럼 고사리입니다. 화분에 들어갈 깔망은 방충망 스티커를 이용했는데요. 저는 방충망 스티커보다는 잘라 쓰는 다이소 깔망을 추천드려요. 다이소 깔망이 구멍이 커서 시원시원하게 물이 잘 빠지더라고요. 짠! 식물을 심으니까 아담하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말 안 하면 아무도 그릇인지 모를 것 같지 않나요? 남아있던 다이소 그릇들도 구멍 뚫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두 번째로 뚫은 거다 보니까 더 잘 뚫은 것 같아요. 아까보다 테두리 쪽에 요철도 없고 더 깔끔하지 않나요? 망치 다루는 법이 익숙해지니까 더 빠르고 쉽게 뚫을 수 있었어요. 이 세 개의 화분도 식물을 심어줄게요. 그 전에 다이소 깔망을 잘라서 물구멍 크기에 맞춰 깔아줄게요. 식물은 오일펀 고사리, 코노피늄, 무늬 보스턴을 식재해줄게요.
짜라란! 어때요? 그릇에 구멍 하나 뚫었을 뿐인데 너무 예쁜 화분으로 변신했어요. 꼭 빈티지 식물 가게에서 볼 법하지 않나요? 오일펀 고사리는 유광 도자기 그릇과 분위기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작은 종지에 심긴 코노피늄도 너무 아기자기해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무니보스턴도 곰돌이가 그려진 화분에 심으니까 더 산뜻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소에서 컵마커를 사와서 도자기 화분에 예쁘게 꾸며줬어요. 뽁뽁이라 착착 잘 달라붙고 도자기에 붙여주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다음은 다이소 유리 제품으로 수경재배 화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소개해 드릴 제품은 바로 다이소 미니 어항과 유리컵이에요. 유리 제품을 수경 화분으로 사용하면 무게가 너무 무거워져서 물 갈아줄 때 불편하고 부담스럽더라고요. 하지만 이 제품들은 무게가 정말 가벼워요. 게다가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입구도 커서 세척하기 용이해요. 이제 수경재배 화분으로 사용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 제 영상에 항상 등장하는 다이소 하이드로볼. 하이드로볼을 깨끗이 세척해주고 유리컵에 하이드로볼로 식물을 식재한 뒤 수경양액을 절반 정도 부어주면 끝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꿀팁 하나 더. 이대로 키워도 좋지만 물 한번 갈아주려면 하이드로볼을 전부 꺼내고 세척해야 하잖아요. 이 번거로움을 줄여주는 방법은 바로 다이소 디저트컵을 사용하는 거예요. 다이소 디저트컵은 미니 어항에 착 포개져서 식물을 디저트컵에 심게 되면 어항 용기에 물만 갈아주면 되거든요. 지난 영상에서의 커피컵 수경화분 만들기에서 보여드렸듯이 디저트컵 바닥면에 구멍을 뚫고 하이드로볼로 식물을 디저트컵에 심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디저트컵을 미니 어항에 포개어주고 미니 어항에 양액을 부어주면 끝이에요. 하이드로볼을 다 꺼낼 필요도 없이 디저트컵만 흐르는 물에 헹궈주고 양액만 부어주면 되니까 훨씬 관리하기 편하고 투명한 디저트컵이라 깨끗하고 유리 어항과 이질감 없이 너무 잘 어울린답니다.
오늘은 다이소 그릇과 유리 제품을 이용해서 흙화분과 수경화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무 말 안 하면 다이소 그릇이라고 전혀 눈치 못 채더라고요. 카페나 빈티지 소품샵에서 볼 법한 느낌의 화분 같아요. 그리고 미니 어항과 유리컵 제품은 수경화분으로 사용하기 너무 괜찮은 제품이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가격도 착하고 분위기 있는 나만의 화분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